꼬맹이, 너에게 도전하려면 미리 예약을... 어? 여행자? 응, 아직 거기 있어? 이제 들어와도 돼. 들어와.
다행히 거절당한 건 아니었나 봐. 응, 여기가 바로 시틀라리가 사는 곳이구나.
바로 수습 안 될 거 아니까 놀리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. 이 할머니는 연기주인의 대샤먼이야. 따분한 집안일 따위엔 관심 없어? 항상 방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사람들은 보통 라이트 노벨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법이거든? 그리고 난 세상 일을 꿰뚫어봐서 거칠에 관심이 없는 거지 집순이가 아니야.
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엄청 신경 쓰이나 본데?